갈만하지? 아까 주차장에서 엄청 울었지, 유주가. 예쁜 거 많다. 어.
시사회도 많이 하고 해외 나온 사람들.
너무 잘했어. 아. 응? 안 피곤해? 응. 아. <laughs> 얼른 주무세요. 여기 봐요. 아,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쁜이들. 아이고. 아이고. 유지하나. 공주 유지하나. 유주 맘마.
이걸로 이사 오신 나 한 방도 어떻게 울 줄 알아. 너무 작은 거야.
우리 유주가. 아이고.
음.
팔 점 일 킬로그램야. 진짜 힘들다.
기분 좋아졌다? 응? 유주야. 아, 오늘 어, 이렇게 귀여우니까 오늘 엄청 이제 울었던 거 엄마가 다 어, 기억 안 나게 해줄게. 응? 다 잊을게. 응?
갤러리아 갈까? 아마 십 분 거리 안에 있을걸? 둔산동 쪽이라서 갤러리아 가볼래?
가보고 싶게 하지. 와, 와, 이쁘다. 아, 아크 이뻐. 예, 아이고. <laughs> 잘 잤다. 엄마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, 우리 애기. 응?
그런 건 백억 갖고도 못 사. 자식 마음에 못 박은 거.
예. 우리 유주 예쁜 거 엄마가 왜 몰라? 응. 에, 에. 아크 이뻐.
아빠도 똥
이제 우리 집으로 왔어.
아빠,
집 왔어.
아빠.
<laughs> 뭐라고 이제? 뭐라고 했어? 제가. 응? 응? 애기. 어? 엄지가 쭉쭉하다. 엄지가 쭉쭉해. 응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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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침이 방울방울 방울방울. 네. 안녕. 안녕. 응. <laughs> 아이고 아, 아. 여기 이쁜 아가 누구야? 아, 오, 유주가 폰도 만져. 응? 그니까 이 각도 아니야. 다르게 해야 돼. 어이구야. 오, 이 각도야. <laughs> 이 각도였어, 유주가 원하는 게. 어, 어이구, 알았어. 오, <laughs> 오, 위로 들어. <laughs> 유주가 원하는 게 있었어? 어, 그렇구나. 어, 이번에는 앞으로 반찬도 해오시고. 됐다.
쭉쭉쭉 쭉쭉.
<laughs> 어. 네, 그거 다.
어, 아이고 유주 이쁘다 그자. 어? 아이고 오빠하고 그자. 오빠. 어, 착해. 아, 어, 어, 어. 끝났네. 하고. 아, 이어져. 아, 이어.
아이고, 잘 웃는다.
할머니.
<laughs> 유주야.
이어져.
아빠 뭐해?
아, 아.
네.
이어져야. 아, 아, 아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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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 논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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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잘 놀아요. 응? 할머니하고 이따 놀자. 어? 아, 아.
어. 응? <laughs> 응? <laughs> <laughs> 너 왜 기분이 좋아, 아저씨야? 응? 우리 예쁜이 보들보들하다 피부도 보들보들. 응. <laughs> 아이 예뻐. 미소도 예쁘고. 엄마 여기 있다. 그치? 엄마 여기 있다. 아. <laughs> 우리 유주랑 엄마랑 이렇게 손잡고 같이 웃고 하니까 좋다, 그치? 아, 아. <laughs> 음. 우리 유주야, 곧 있으면 백오십 일 오 개월 다 됐어. 오늘 백사십칠 일이거든? 이십삼 일만 있으면 오 개월 아기야, 유주는. 응? 오 개월 아기면 엄청 큰 거야. <laughs> 응? 오 개월 아기 될 준비 됐어? 응. 오 개월 아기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유식도 하고 뒤집기도 하고. 응, 응. <laughs> 몰라, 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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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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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꼬꼬꼬. 눈눈눈눈눈.
아하하하하. 아하하하. 이유주, 아하하하. 아이고 이뻐. 아이, 아하하.
아이고 이뻐.
그래 잘한다. 아이고 잘해. 아이고. 응?
아이고 이뻐.
어?
우리 새끼.
아.